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록과 완두콩의 초록과 완두콩이에요. 오늘은 저희가 오늘 어, 멜론이 아시죠? 김멜론 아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. 저는 멜론이의 친구예요. 멜론이가 몇 살이냐고요? 멜론이는 저랑 멜론이는 거의 아홉 살쯤 될걸요? 그러니까 저도 조, 저도 친구니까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어요. 그리고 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. 여러분, 멜론이가 뭐 좋아하는지 아세요? 멜론이는 맛있는 음식들을 좋아해요. 그리고 또 어떤 언니를 좋아하는데요, 영어학원. 그 언니들은 무척 착하대요. 저도 그래서 이제 저, 제가 나중에 김멜론의 목소리를 들려드릴 테니까 김멜론 아시는 분들은 저 좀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여러분 제 말씀 잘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길 바래요. 안녕히 계세요.